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세헌터 인사드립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자, 육 일 전에 찍은 내용인데 한화오션 중국에 대한 그 제재 조치 철회됐다, 시진핑 무릎 꿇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예언을 한 부분이거든요. 근데 오늘 정확하게 속보가 떴습니다. 자, 방금 속보 나왔습니다. 중국이 한화오션 미 다섯 개 지사에 대해서 제재를 일 년 유예한다. 자, 이거는 시장 입장에서 명확한 호재라고 봐야죠. 왜냐하면 제재가 바로 시행되지 않고 유예가 된다는 건 한화오션이 미국 내 프로젝트 수주를 정상적으로 이어갈 수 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단기적으로 이제 주가 반등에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고요. 이런 가운데 최근에 한화오션의 공매도 추이를 보면 흐름이 재밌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추가적으로 제이피모건 운용자산 칠백조의 노무라증권 이런 한화오션의 목표 주가를 싹 다 공개하려고 하는데, 월스트리트의 제이피모건과 일본의 노무라증권 두 증권사의 행보를 지금 제가 이 영상에서 다 소개하고 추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공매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난 오 거래일 기준으로 공매도 세력이 이긴 날이 삼 일이고 진 날이 이 일입니다. 승률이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는데, 제가 이제 공매도 평균가와 종가를 계산해서 공매도 세력이 이긴 날을 다 계산을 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요, 십일월 칠일에 급 반전하게 됩니다. 이제 주가가 십이만 육천팔백 원으로 급등을 하면서 공매도의 평균가 십이만 이천 원대를 완전히 돌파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공매도 세력이 어떻게 해야 돼요? 숏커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공매도 세력 직전까지 이익을 봤는데 공매도 세력이 이제는 칠 일부터는 손실 구간에 들어갔다는 뜻이고요. 주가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자, 지금 구간은요, 숏커버, 즉 되사기 압력이 커질 가능성이 높은 시점입니다. 이게 바로 단기 반등의 불씨가 될 수 있는데요. 공매도 세력이 빌려서 판 주식을 되갚는 행위를 숏커버라고 하는데요. 공매도 걸었는데 주가가 하락한다, 싸게 되사서 갚는다, 이게 공매도의 기본 구조입니다. 근데 하지만 반대로 주가가 예상과 달리 이렇게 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는 공매도 세력이 손실을 막기 위해서 급하게 주식을 다시 사들여서 숏커버를 하기 때문에 주가 상승 압력이 커지게 됩니다. 자, 그게 지금 십일월 칠일부터 발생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한화오션의 삼 분기 실적 발표와 함께 주가 상승을 이끌 수, 이끌 수 있는 핵심 모멘텀 두 가지가 있죠. 바로 필리조선소 흑자 전환, 그리고 오, 호주의 오스탈 인수에 대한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자, 한화오션은 이번 삼 분기에 매출이 이조, 일조 넘게 찍었고 이조 팔천구백오십억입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은 삼천억 달성했죠. 당기순이익은 이천사백억 달성을 했습니다. 전년 동기로 봤을 때 대부분 뭐 사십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 엄청나게 견조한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어요. 영업이익률 자체도 지금 삼 퍼센트 정도 올라줬습니다. 수주잔고 육십팔조 원으로 사상 최대치 찍었고요. 이번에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가장 큰 화제는 미국의 필리 조선소였습니다.
자, 북미 전략의 거점으로 한화오션이 지금 지분을 갖고 있는데 현재 약 삼십억 달러 규모의 수주 잔고가 있고 삼 분기 누적 매출이 일억 이천만 달러입니다. 그리고 영업 손실 이천칠백만 달러의 좀 적자를 기록하고 있지만 회사 측은 지금 이십육 년부터 바로 흑자 전환을 목표로 생산성 개선 작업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 필리 조선소는 단순히 해외 거점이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미국 정부가 추진 중인 마스가 프로젝트, 뭐 어마어마한 몇십, 몇백 조의 돈이 투입되는 이 프로젝트의 핵심 기지로 지정이 돼 있고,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해 이제 한미 정상회담 중에서 핵 추진 잠수함 건조 계획을 승인받은 내용이 있는데 그 핵 추진 잠수함, 잠수함을 필리 조선소에서 건설해라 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발언을 하면서 전략적인 가치가 급격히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즉 이곳은 이제 앞으로 미국 해군 이렇게 방산 프로젝트의 허브가 될 가능성이 높은 건데요. 자, 필리 조선소에 대한 흑자 목표 이런 부분은 대부분 이제 주가에 다 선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이미 다 인수를 한 내용이고 확정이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중요한 게 호주의 방산업체 오스탈인데, 자, 한화오션은 이번에 컨콜에서 호주 방산 조선업체 오스탈 지분 십구 점 팔 퍼센트 인수 진행 상황도 밝혔습니다. 오스탈은요, 미국에서 조선소를 운영하면서 미 해군과 관련된 납품을 하는 업체입니다. 자, 한화오션은 작년에 인수를 시도하다가 불발됐는데 올해 다시 추진 중이고요. 현재 호주 정부의 외국인 투자 심사위원회 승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즉 이게 승인이 되면 한화오션은 북미, 호주, 아시아를 잇는 글로벌 삼각 벨트를 완성을 하게 됩니다. 삼성중공업이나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협력사 중심으로 네트워크를 운영한다면 한화조선은 직접 조선소를 보유하는 직영형 글로벌 체계를 갖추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해지죠. 한화오션이 만약에 오스탈 지분 인수를 완료하게 된 경우에 자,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을까라는 건데, 자, 한화오션의 재무구조 플러스 오스탈 인수 효과 모델을 기반으로 해서 실질 valuation 변화를 수학적으로 좀 추정해 봤습니다. 자, 한화오션의 시가총액이 구 점 오조 원이고 오스탈의 기업 가치가 일 점 오조 원이죠. 인수 지분이 십구 점 팔 퍼센트라고 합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한화오션의 지분 가치는 일 점 오조 곱하기 영 점 일구팔 하면 나오겠죠. 자, 연결자산 반영 시 할인율 사십 퍼센트 반영하면 실제 반영 가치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직접 계산한 향후 목표 주가 필요하신 분 문자 주시면 됩니다. 구독자만 목표 주가 공개합니다. 자, 저희 유튜브가 구독자 십만 명을 넘게 돼서 이벤트로 준비한 내용이고요. 구독자분들 위해 오늘 아낌없이 제가 가진 정보 다 공유하고 가겠습니다.
이거는 광고도 아니고요. 유료 신호도 아닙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로 단순히 진행하는 내용이고 단 한 푼도 받지 않고 공개를 합니다. 공일공 칠육공오 팔삼오사 제 번호인데 문자로 한화라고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제 유튜브 구독했다라고 뭐 메-, 메시지 남겨주시면 제가 더욱 신뢰하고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구독 안 하고 이거 요청만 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서 구독자만 꼭 문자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해외 증권사들의 한화오션 목표가까지도 나왔습니다. 일 번의 노무라 증권, 아까 말씀드린 또 제이피모건도 목표 주가 네, 나왔는데요. 일 번의 이 노무라 증권은 운용자산이 칠백조 원 정도 됩니다. 일본 최대 투자 은행이고 자, 자산운용 그룹이죠. 그리고 씨엘에스에이, 이거는 홍콩에 본사를 둔 중국계 글로벌 brokerage입니다. 자, 아시아 지역 기업 분석과 아이피오 리서치에 강점을 갖고 있고요. 한미 반도체나 두산에너빌리티, 한화오션 같은 중대형 수출주 분석 리포트를 자주 발행합니다. 자, 그리고 제이피모건은 운용자산 사천팔백조입니다. 전 세계 일 위에서 이 위의 규모를 다투고 있는 자산운용사고요. 한국 시장에서 네이버, 한미반도체, 두산에너빌리티 등 월가 리포트 발행 빈도가 일 위급의 외국계 하우스 기업입니다. 자, 이 증권사들의 리포트 요약본과 목표가 필요하신 분들 문자 보내주시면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문자는 영상 더보기 설명란에 제 번호 있, 있으니까 그쪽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제가 이런 방식으로 수익을 얼마나 올리고 있냐 이 부분 궁금하실 텐데, 자, 이 부분 이제부터 인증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자, 이거는 좀 특별한 영상이 될 겁니다. 자, 구독자분들이 왜 저를 따라와야 하는가 그 이유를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투자로 꾸준히 일 년에 억대 수익을 내는 게 목표인 사람입니다. 저는 말로만 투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도 매일 시장을 둘러보고 직접 투자하고 실제로 돈을 굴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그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십오 년 삼 분기 수익 내역인데요. 보시다시피 그리고 꾸준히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은 좀 가렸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문자로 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를 하기 때문입니다. 자, 궁금하시면 위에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번호로 문자 주세요. 자, 이렇게 수익 보시면 네, 칠월 삼일부터 이렇게 계속 내려보시면 계속해서 수익률 뭐 십삼 퍼센트도 나고 육 퍼센트, 뭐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구월 삼십일까지 계속 수익이 났습니다. 그리고 옆에도 보시면요, 칠월 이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수익이 이렇게 계속 나는데 지금 퍼센트 보시면요, 손실도 십 퍼센트도 있, 있는 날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에서 수익률이 괜찮은 걸로 지금 보이시죠? 자, 여기서 뭐 금액을 보시면은 만 원대부터 십만 원대까지 이렇게 있으시고요. 이십만 원대도 하루에 수익 낸 적 있고 이십만 원대도 낸 적이 있는데, 이 왼쪽은 거의 소수점 거래 내역이고요. 자, 오른쪽은 이제 실제 현물 거래 내역입니다. 하루에 뭐 만원대 수익도 있고 팔십만 원, 뭐 이백만 원, 백만 원, 칠월 십오일에는 네, 이백만 원 좀 높은 수익 가져갔네요. 그리고 칠월 삼십일일에 백구십만 원, 그리고 구월 삼일에도 백육십만 원 구 퍼센트 정도 수익 가져갔습니다. 자, 그리고 칠천 원 정도 손절한 적도 있네요. 일 점 칠 퍼센트. 네, 그리고 좀 내려보시면은 또 오십만 원대 두 번, 구월 십오일, 구월 십팔일에 이렇게 오십만 원대 수익도 가져갔고요. 자, 그 밑으로는 그냥 짤짤이 뭐 십만 원 이하 수익들이 지속됐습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구월 이십삼일에 이십오만 원 수익 나기도 하고, 자, 이건 종목별 수익이라서 자, 종목명이 다 달라요. 자, 그래서 계속 내리시면 십사만 원대 손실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단타나 감으로 매매하지 않습니다. 분석과 근거 그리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합니다. 물론 이렇게 손실도 있습니다. 하지만 손실이 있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구조를 만든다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건 제가 매일 시장 모니터링을 하고 직접 체감하는 수익률을 꾸준히 쌓아온 결과고요. 그냥 말로만 수익 인증이 아니라 분기마다 실제 결과를 이렇게 공개합니다. 투자자로서 그리고 컨텐츠 제작사로서 책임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죠. 자, 삼 분기 수익이 지금 다 합치게 되면은 네, 천팔백 정도 나왔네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미실현된 지금 칠월부터 구월까지 평가 손익이 팔천구백입니다. 네, 수익률 삼십 퍼센트고요. 단타로 얻은 수익 이렇게 장타로도 저는 중장기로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과 저는 함께 가고 싶고, 종목 궁금하시면, 제가 보유한 종목 궁금하시면 위 번호로 구독했다라고 구독자 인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구독자분들을 그냥 조회수로 보지 않습니다. 진짜 같이 성장하는 투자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정리한 분석 자료나 리포트, 매수 전략은 문자로 연락 주신 분들께만 따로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을 주세요. 자, 위 번호 여기 있습니다. 이거는 광고도 아니고 유료 신호도 아닙니다. 제가 시장을 직접 분석하면서 아, 이건 확실히 근거가 있다 싶은 자료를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이번에 수익 내역이나 또 다음 분기 투자 포인트 궁금하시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간단하게 문자 구독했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직접 확인해서 필요하신 분들께만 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투자는 감이 아니라 근거입니다. 그리고 저는 근거를 갖고 매매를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분기마다 이렇게 투명하게 공개를 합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진짜로 배워가면서 꾸준히 성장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이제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제 유튜브 믿고 따라와 주시면, 저 트레이더 추세 헌터 믿고 따라와 주시면 말이 아니라 제가 결과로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은 위에 번호로 구독자다라고 확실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여러분의 투자 이제 혼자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한화오션 앞으로 계속해서 올라가 줄 건데 앞으로 올 상승 미리 예측해서 수익 볼 수 있는 기술적인 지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전망이 좋은 종목이어도 주가는 일직선으로 쫙 오르지 않습니다. 계단식으로 올라줄 거고 우리는 이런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게 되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지금 소개하는 이 지표 한 달에 한 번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십 일 안에 수익을 얻으실 수 있게 되는데요. 여기 차트를 보시면 표시된 화살표 보이시죠? 자, 이 화살표 표시 이후로 십 일 안에 주가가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하게 됩니다. 자, 거의 다 대부분 상승을 했죠. 한 번 빼고는 다 상승을 했는데, 아, 그리고 이때도 있네요. 이때도 이렇게 상승을 해줬습니다. 자, 이거는 시스템적으로 설정한 눌림목 매수 타점인데요. 제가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시스템 트레이더에게 직접 구입해서 사용 중인 실전 매수 알고리즘이고요. 팔백만 원 상당의 정보가 되겠습니다. 이걸 제가 단 한 푼도 받지 않고 공개를 합니다. 자, 이 신호 하나면 감이 아니라 근거로 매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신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매수 신호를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 팔백만 원을 투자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국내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트레이더에게 직접 비용을 지불하고 구매한 매수 신호 알고리즘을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드리는 이벤트입니다. 이 매수 신호는 십 일 이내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스윙 트레이딩 기법인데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빨간 화살표로 신호가 뜹니다. 눌림목 구간에서 정확하게 잡아주고 빠르면 하루 만에 그리고 늦어도 십 일 이내에 주가가 반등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 수식은 십 일 안에 수익은 난다 라는 스윙 트레이딩 기법인데 실제로 지금 한미 반도체의 차트를 예로 들어볼게요. 구월 삼십일에 지금 매수 신호가 떴죠. 근데 제가 시월 일일 영상에서 폭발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그런 시나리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차트를 주봉으로 봐서 지금 재상승 흐름이 빠르게 일어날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그 다음날 주가가 불기둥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현재 시월 이일 기준으로 이렇게 불기둥 정확히 그려주는데 이게 우연이 아니고요. 바로 구월 삼십일에 뜬 이 매수 신호 덕분이었습니다. 이렇게 매수 신호가 떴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기술 보시면 구월 이십삼일에 영상에서 제가 폭발 준비 끝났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지금 주가는 주주들의 기다림을 시험하고 있고 앞으로 더 무조건 좋아질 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무조건 좋아질 수 있다라고 얘기한 근거가 자, 바로 매수 신호였습니다. 구월 이십삼일에 이렇게 매수 신호가 우리 기술에서 떴기 때문에 제가 방송에서 무조건이라고까지 표현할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자, 이 신호는 매일 뜨는 게 아니라 특정 눌림목 타점이 딱 맞아 떨어질 때만 잡힙니다. 그래서 더 강력하고 더 신뢰할 수 있는 거죠. 자, 매도 타점은 제가 직접 문자로 공유 드리기 때문에 안심해 주시면 되고요. 매도나 손절 라인은 단체 연락처 제가 저장해서 한 번에 다 문자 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매도 타점, 매수 타점 받냐.
제가 이번에 준비한 구독자 이벤트는 이 매수 신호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 위에 보이는 이 번호로 구독 두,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종목명 그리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선착순 백 분에게만 무료로 드릴 거고요. 저도 매일 트레이딩을 하기 때문에 시간이 넉넉하지가 않아서 빨리 문자 보내주신 분들 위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회수가 뭐 천 회도 안 나오기 때문에 선착순 백 분 채우려면 정말 꽤 오래 걸릴 겁니다. 천 분 중에서 거의 실제로 몇 분이나 주실지 모르겠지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굉장한 행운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저도 매일 트레이딩 하기 때문에 시간이 좀 넉넉하지가 않기 때문에 빨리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그분들 위주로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팔백만 원을 투자해서 구매한 신호입니다. 아까 보신 대로 구매 내역 보여드렸죠. 이번 이벤트가 아니면 아마 다시는 무료로 받아보실 수 없을 거예요. 여러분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문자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